자, 이렇게 되면 또다시 부담이 생겨서 볼넷을 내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을 때는 예, 승부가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네, 풀카운트.
그래도 역시 주도권은 이준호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오른쪽 우중간 담장!
또 넘어갔어요.
멜 로하스 주니어 그랜드슬램! 오늘 경기에 반점을 찍습니다.
대단한 타격 기술입니다. 예. 뭐 타석에서 그렇게 막 힘을 가하고 막 이런 스윙을 하지 않고 그냥 가벼운 턴 동작으로 해서 타이밍을 맞춰서 비거리를 만들어내는 로하스 선수거든요.
이제 점수는 구 대 이 수원 케이티 위즈. 아, 정말 좋은 타자네요.
네, 상당히 안정돼 있고 아까 그 잘 떨어진 그 궤적을 결국은 카트 카트 하면서 빠른 볼 스트라이크가 들어오는 것을 놓치지 않고 또 라인 드라이브로 글쎄요.
예,
타구 속도가 몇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발사각은 한 이십이 도, 이십사 도 안쪽일 것 같은데.
그렇죠. 그렇게 높게 날아가지 않았어요.
네, 네.
풀카운트 끝에 멜 로하스 주니어의 그랜드슬램. 오늘 멀티 홈런의 주인공 멜 로하스 주니어 시즌 삼십일 호, 삼십이 호까지 터뜨렸습니다. 게다가 삼십이 호 홈런은 발사각 이십이 점 사 도, 굉장히 낮은 launch angle이에요.
네, 네.
예,
거의 뭐 맞는 순간 힘이 실려서 라인 드라이브로 그대로 그냥 아마 저기 스탠드가 없었으면 그냥 계속 날아갈 수 있는, 예, 그런 힘이었어요.
그렇죠. 예. <laughs> 예.